네, 1년 중 축제가 가장 많이 열리는 시기가 바로 가을입니다. 지난해 축제 현장에서의 큰 사고 이후 안전사고에 대한 경각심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지역의 축제, 행사 현장에서는 어떤 안전사고가 발생했을까요? 먼저 김진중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가 기승을 부리기 전인 2017년에서 2019년까지 3년간 지역 축제에서 발생한 인명피해는 모두 30명. 2017년 7명, 2018년 8명, 2019년 15명으로 축제 현장에서 발생한 사고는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이 기간 사고로 인해 사망한 사람은 2명, 부상은 28명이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2017년엔 여의도 불꽃축제 현장을 보려고 환기구에 올랐다 추락하는 사고가 있었고, 축제 현장에서 부탄가스가 터지거나 폭죽 파편에 화상을 입는 등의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인한 사고도 있었습니다. 축제에 참여한 개개인의 부주의와 안전의식 부족, 행사장의 기상이변 상황 등이 원인이 됐습니다. 코로나가 있던 2020년과 2021년은 지역 축제가 축소되거나 취소되면서 축제장 내 인명피해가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 2022년 10월 29일 이태원에서는 159명이 사망하고 196명이 부상을 당하는 가장 큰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헬로윈 축제를 즐기러 온 인파가 이태원 해밀턴 호텔과 인접한 좁은 골목으로 한꺼번에 모이며 발생한 사고였습니다. 많은 사람이 몰리는 것을 예측해 이를 통솔하고 안내하는 안전요원이 없다는 것도 큰 문제였습니다. 선선한 가을 행락철을 맞아 올해 10월에는 600건 가까운 지역 축제 행사가 전국 곳곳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1년 행사의 28%를 차지하는 수준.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인파가 행사를 즐기기 위해 모이는 만큼 축제 주최 측의 철저한 안전관리 준비와 시민들의 안전수칙 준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